작년 S중학교의 전체 학생 수는 510명이었다. 올해는 작년에 비하여 남학생은 5% 감소하고 여학생은 10% 증가하여 전체 학생은 12명이 증가하였다. 올해 여학생은 몇 명인지 구하시오. 이렇게 인구수 문제나 학생수 문제에서 올해 여학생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미지수는 작년 여학생으로 두고 문제를 풉니다. 작년 여학생이 X명이니까 작년 남학생은 510-X명이 되고 문제에서 남학생은 5% 감소했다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0분의 5에 작년 학생 수를 곱해준 다음 여자는 10% 증가한 인원이니까 플러스 100분의 10x명이 돼서 전체 증가량은 플러스 12명이 됩니다. 그러면 이 수를 약분하면 마이너스 20분의 1에 510-x 플러스 10분의 1x 12가 되므로 최소 공배수인 20을 곱해줘서 마이너스 부호 안에 510-x 플러스 2x와 20을 곱한 수 240명이 됩니다. 분배 법칙을 해서 마이너스 510 플러스 x 플러스 2x는 240이 되고 x와 2x만 남으면 3x, 마이너스 510이 플러스 510으로 넘어가면 750명이 됩니다. 그래서 작년 x는 250명이 되는데 이 x는 작년 여학생 수이므로 올해의 여학생 수는 250명을 기준으로 100%에서 110%가 된 경우와 같으므로 275명이 됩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답은 275명이 됩니다.